squeak이 안 나는지, 내가 불었을 때 편한지. 근데 리드를 올려갖고 막 불기 엄청 힘든데 squeak이 안 나고 좋아. 그건 좋은 게 아니에요.
네, 알겠습니다.
불기 편하면서 squeak 안 나면서 불었을 때 여운이 아까처럼 비브라토도 잘 되고 여운이 남아야 되는 거예요.
네, 알겠습니다.
아셨죠? 조금만 자칫 잘못 디디면은 벼랑 끝으로 떨어지고, 자칫 잘못하면 비브라토가 완전히 무너지고 이런 거예요. 벼랑 끝에 있는 거예요. 근데 이거는 한 발짝, 두 발짝, 한 세 발짝 정도 안에 있는 거예요. 한두 발짝 잘못 디뎌도 이거는 충분히 커버가 되는 거예요. 이해되셨죠?
희한하네요.
메탈이라고 그게 저기 되는 게 아니고. 자, 이거랑 비교를 해볼게요. 좀 전 건 7호고요.
네.
물론 브랜드는 다르지만,
제가 7을 불러도 소리 나오네. 그래요.
자, 요건 아까 불었던 8호예요. 근데 그러실 필요가 없는 게, 만약에 호수가 높으면은 리드를 얇게 쓰면 돼요. 꼭 그런 건 아닙니다.
그래요.
자, 불어보세요. <clears throat> 소리 한번 내보세요. 자, 갑니다. 자, 뭘 지금 생각하냐면, 좀 전 7호하고 이거하고 브랜드는 아직 얘기 안 할게요.
네.
7호하고 8호하고 이 피스하고 어떤 게 더 편한지, 그리고 본인이 소리가 어떤 게 더 마음에 드는지를 이야기해 주셔야 돼요.
어떤 차이?
어떠세요?
이게 더 편한 것 같은데.
이게 더 편하세요?
예.
8호인데?
근데 왜 이렇게 편해요, 이게?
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7호 다시.
예.
의외로 우리 회원님 메탈이 잘 어울리는데요?
그래요?
네.
<laughs> 아니, 제 메탈 굉장히 무서워했거든.
근데 메탈도 저는 좀 두 가지로 나눠지거든요.
근데 오늘은, 네. 네.
그 비출러 들어보셨죠?
예, 예, 예.
비출러 계열의 메탈이냐? 아니면은 드루가하고 비출러하고는 같고, 그러니까 벨라이트, 그러니까 비출러인데 벨라이트 같은 성향의 high baffle 그런 거냐, 네, 그 차이거든요. 근데 지금 두 개 8호 7호 테스트 해드린 거는 벨라이트라는, 비출러 벨라이트라는 그 성향의 high baffle인 거예요.
그럼 선생님 생각에는 제가 이 마우스로 피스로 인해서 실력 향상에 좀 도움을 못 받고 있다.
안 돼요. 오히려 지금 악영향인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거기에 굳이 적응을 할 필요가 없어요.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.
제가 들었을 때는 우리 회원님 7호가 훨씬 조금 더 안정적이긴 해요.
예.
근데 7호는 예, 많이 부드러운데 7호는 특별한 성향이 없어요.
소리는 좀 부드럽네요.
그냥 부드럽고 약간 까랑까랑하고 편하다.
예. 예, 예.
8호는 소리는 비슷한데 어차피 비슷한 성향이에요. 이거나 이거나 지금 이 피스나 이 피스나 이 피스나 같은 성향은 같거든요. 근데 호수가 높고 어쨌든 디자인이 좀 다르기 때문에 얘가 조금 더 까랑까랑한 소리가 나긴 해요. 거기다가 리드만 잘 세팅이 되면은 이 리드도 이 정도 소리 나는데 다른 더 좋은 리드를 쓰면은 제 생각에는 그린 점보 자바 쓰면은 훨씬 더 좋은 소리 낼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그린 전보 자바를 차라리.
네, 네. 왜냐면 더 부드럽고. 자, 가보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만 들어봐도 알아요.
그래요.
이거는 뭔가 여운을 남겨주질 않은 피스예요.
그 딱딱 소리 끊겨버리네.
딱 그냥 끊어버려. 그냥 무자르시 딱, 앞, 딱, 앞 이렇게.
끊겨버리네요. 그래 되네. 아무리 그거 더 부르려고 그래도 차이가 확 나네요.
그쵸. 네.
와, 꼭 마이크 걸고 안 걸고 차이 같으네.
그쵸.
왜 그러지?
맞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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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도 모르겠어요. <laughs> 저도 이거 이 피스 한 번도 저도 안 써봐갖고 사실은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뭐예요.
<laughs>
근데 우리 회원님 부는 거 옆에서 들어보면은 그렇게 들려요.
결국은 지금 그런 방법이 이거 바꿔야 되네.
일단은 요거보다 두꺼운 리드를 한번 써보시고 결과를 좀 말씀해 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그러니까 테스트, 일단 돈을 들이기 전에 테스트 할 거를 다 해보고 결과를
저런 거 얼마 정도 합니까?
대략 한 40만원, 30만원 그 안에서 선이 그 아닌 것 같아요.
이것보다는 많이 사네요, 그죠?
일단은 저거에다가 리드를 두꺼운 걸로 해서 불어보세요.
두꺼운 거. 네.
그래서 아까 불었던 것처럼 그렇게 여운이 남는 그런 연주가 되는지, squeak이 안 나는지, 내가 불었을 때 편한지.
네.
근데 리드를 올려갖고 막 불기 엄청 힘든데 squeak이 안 나고 좋아. 그건 좋은 게 아니에요.
네, 알겠습니다.
불기 편하면서 squeak 안 나면서 불었을 때 여운이 아까처럼 비브라토도 잘 되고 여운이 남아야 되는 거예요.
네, 알겠습니다.
아셨죠? 그러면
그 비브라토가 안 되는 건 이것 때문일 수도 있다, 지금.
당연하죠. 무조건 피스예요.
아,
보니까 뭐 안 구셔 암만 잡아보면 소용없어요. 제가 봐서.
알겠습니다.
전디에고 선생님에 대한 사랑은 구독, 2번 좋아요, 3번 알람입니다.
구독과 좋아요, 알람. 네.